오, 미스터P 녹화 녹화. 오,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꾸마. 자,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 트로피를 모았는지 한번 볼까나? 서준이 친구 제발 뽑아주세요. 트로피 0이에요.
헛소리 하지마, 임마.
엄마 스킬 중에 등짝 스매싱이 있어요. <laughs>
초필살기다 크랑. 한 대 맞으면 개피된다 크랑. 김영진 친구 티저 트로피 1179개. 헤헤헤헤 꿀잼 크랑.
김온유 친구 트로피 3000이고요. 크로우 열쇠고리 샀어요. <laughs> 크로우 뽑은 게 아니고 열쇠고리 샀대. <laughs> 우리도 못 뽑았어. 우리도 열쇠고리 사자고.
정영미 친구 트로피 4016개 제발 꿈토이 영상에 댓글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꿈토이님 정말 사랑해요. 곱하기 99999개.
양몸남매 친구 전 트로피 5222개. 전설 영웅 있고 난 뽀로로 좋아함. 난 2학년임. <laughs>
야소잼 친구 MZ 영상 기다리느라 저한텐 일주일 같아요. 트로피는 6225개. <laughs> 이 친구는 커서 작가를 해야 될 것 같아.
표현력이 너무 끝내준다 크랑.
연애 편지도 잘 쓸 것 같다고.
최범준 원호 친구 트로피는 6300개. 하이스트에서 햄버거 패티 만남. <laughs>
뚜아뚜 뚜뚜남매 친구 트로피 8000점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기찬 친구 저 좀 뽑아주세요. 제발 전설 레온 있고 펭수도 있어요. 그리고 트로피 9000 좀 남았어요.
현서 친구 저는 11,000점이에요. 어제 미스터P와 크로우 나옴. 오, 현서 친구 금손. 포비는 똥손.
<laughs> 정답.
양영진 친구 트로피 11,248이고 브롤러 멸종된 크롱이 있어요. 땅 파서 얻었어요.
뭐야, 땅 파서 얻었다고? 댓글 봐봐.
당신 발굴하세요. <laughs>
어희진 친구, 꿈토이님 제발 뽑아주세요. 제가 다른 친구들보다 5달 정도 늦게 더 시작했는데 친구들을 다 추월했어요. 트로피는 12,000점. 외갓집 갈 때 햄버거 패티 먹음. <laughs> 지기태 친구, 꿈토이님 전 트로피 12,085점. 레온 뽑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응, 우리도 없어.
<laughs> 우리도 없다 크라. 없는데 어떻게 알려주냐 크라.
<laughs> 양수호 친구 트로피 17,000점. 제 게임 친구 이름이 꿈토이 꿀잼이에요. <laughs> 초리 앤 초코TV 친구 꾸마 동생 트로피 2239개, 제 트로피 9000 정도. 꿈토이 핵꿀잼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해요. 꿈토이 구독자 7억만 명 가자. 임지한 동생 생일이었어요. 축하해주세요. 지환이 생일 축하해.
신나 친구 저 제발 뽑아주세요. 저 21,000점이고 8비트는 세계 랭킹 53등. 와!
현질은 100만원 했는데 전설이 없어요. <laughs> 하지만 오늘 레온이랑 크로우 뽑았어요.
우영이 TV 친구. 어? 뭐라고 돼 있지?
어, 뭔데 뭔데?
브롤 좁음?
<laughs> 그래.
자, 그럼 오늘은 미스터P 쟁그랩에서 내가 먼저 한번 해볼게.
나도 해보고 싶다 그래.
알겠어, 알겠어. 나부터 먼저 하고 줄게. <laughs> 부시 안에 숨었네. 가방 던지기. 벽 뒤에 있어도 가방 던지기. 마무리. 오케이, 이게 바로 미스터P다. 가방을 던지면 한 번 더 튕겨서 맞는다고. 벽 뒤에 있어도 맞출 수가 있지. 오, MZ 날라온다. 아싸, 공이 모였다. 펭귄 부대 출동. <laughs> 펭귄이 따라가서 귀찮게 하지. 펭귄 출발. 끝까지 따라가. 벽 뒤에 숨어도 바로 때려버리기. <laughs> 미스터P 끝내주는구만. 엘프리모 넘어왔다. 다같이 공격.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펭귄이 아주 끝까지 따라가네. 미스터P 짱이다.
따봉.
출동. MGB 잡아라 잡아. 오케이. <laughs> 나이스. 펭귄 부대 공격 공격. 오케이, 비비 좋았고. 아싸, 미스터P 참 쉽쥬. 오, 방심하다가 당했다.
<laughs> 펭수 뭐야? <laughs>
상대팀이 자괴감이 들지 않게 일부러 이렇게 죽어주는 거야.
헛소리 하지마 임마.
오, 왼쪽 부시. 이번엔 안 당한다. MZ 공격. 한 대 더 빠세. 오예, 복수 성공. 우리 펭귄 특공대는 계속 공격 간다.
미스터P 짱 좋다 그래.
MZ 이리와. 맞으면서 공격 공격. 오케이, 또 잡았지. <laughs> 오, 근데 개피니까 도망가자. 비비야, 쟤 밀어내버려. 고로티 고로티. <laughs> 오, MZ 또 왔다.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지마 죽지마. 나이스 밀어내기. 으아, F킬러. 어서 이겼고. <laughs> 미스터P 짱 재밌다.
우와, 미스터P 짱 센데?
가방으로 2단 공격도 좋고 무엇보다도 펭귄 부대가 너무 좋아. 끝까지 따라가서 때려버리거든. 무한 반복. 대만족이야. 미스터P 쇼다운에서는 어떤지 한번 해볼까? 환한 펭귄 미스터P 나가신다.
미스터P는 초반에 싸워서 궁을 빨리 채워야 해. 새끼 펭귄 부대를 빨리 소환할수록 좋거든. 빠세이 빠세이 가방으로 던져버리기. 안에 숨었으면 모를 줄 알고 빠세이 빠세이. 오케이 나이스. 궁도 다 찾고 새끼 펭귄 부대 소환이요. 출동 출동. 저기 아무리 숨어있어도 바로 찾아가는 서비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찾았어. 바로 가방 투척해버리기. 오케이. 미스터P한테 도망가면 한 대 더 맞는다고. 이번엔 저쪽이다. 찾아가는 서비스. 오케이, 음료수까지. 빠세이 어디 가니? <laughs> 오케이. <laughs> 발리를 바로 발라버리기. 오, 벌써 showdown? 오, 칼이다. 칼이 아무리 숨어도 끝까지 찾아가는 서비스. 오, 고객님 거기 계셨어요? 숨어 계셔도 끝까지 찾아갈게요. 마중까지 나오셨어요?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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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리면서 마무리.
뭐야, 미스터P 짱 세잖아.
<laughs> 짱 세고 짱 재밌어.
하지만 미스터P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크랑.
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내가 직접 시범을 보여주지 크랑.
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미스터P는 새끼 펭귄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약 올려서 죽이는 거다 크랑.
<laughs> 약 올려서 죽인다고? <laughs>
내가 많이 당해봤다 크랑. 미스터P한테 1등을 많이 뺏겼어 크랑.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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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가방 크랑. 오케이, 궁이 다 찼네 크랑. 이제 나의 분신들을 불러올 차례다 크랑. 가자 새끼 펭귄아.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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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오케이. <laughs> 두 대씩 맞추는 가방 던지기 기술이 끝내주지 크랑. 아야야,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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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때리고 피하는 나의 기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자꾸 맞는 것 같은데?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맞고 맞고 뭐야 크랑. 오케이, 저 파워큐브를 먹어야 되는데 크랑. 야, 다 나와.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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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오, showdown이다.
자, 이제부터 약 올리기 기술이 들어간다 크랑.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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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자, 새끼 펭귄 엠지한테 가서 약 올려 크랑. <laughs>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기 크랑.
<laughs> 야, 크롱아, 지금 할 수 있을 때 마무리해. 그러다 나중에 너가 당한다.
엠지 정도야 내가 충분히 상대할 수 있다고 크랑. 새끼 펭귄 출발 크랑.
따라가서 괴롭혀요, 따라가서.
왜 이러는 걸까요?
어우, 약올라. <laughs>
<laughs> 새끼 펭귄 약 올리기 개꿀. 아무리 숨어있어도 우리 새끼 펭귄이 다 찾아낸다고. <laughs>
야, 크롱아, 안 싸우고 뭐해?
싸우는 것보다 우리 새끼 펭귄이 괴롭히는 게 더 재밌다 크롱.
어후, 진짜 약올라.
출발이요. <laughs> 크롱. 여기 다시 설치해야지 크롱. 약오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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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laughs> 약 올리기 출발 크롱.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냥 이기면 재미없다 크롱. 충분히 약 올리고 약 올리고 약 올리다가 이겨줄 거다 크롱. 이제 슬슬 마무리 해볼까 크롱.
야, MG 엄청 세잖아.
나 정도 실력이면 MG는 아무 문제 없다 크롱. 때려버리기. 새끼 펭귄 약 올리기. <laughs> 약 올리기. <laughs>
까불더니 그게 뭐야. <laughs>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밌는 댓글, 알람 설정 꼭꼭꼭 부탁드려요. 아, 꿈토띠.